오늘은 바이블타임 칠십이 페이지 새 예루살렘과 새 성전입니다. 에스겔서 사십 장 말씀입니다. 본문 요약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에스겔 사십 장에서는 환상 중에서 받은 새 성전의 외부 구조도를 설명하고 있다. 성전 바깥들, 안뜰의 새 문들, 희생제사에 쓰일 기구들을 언급하고 있다. 에스겔 삼십칠 장에 마른 뼈가 살아나는 그 은혜를 저희가 함께 보았습니다. 유다 및 그와 연합한 이스라엘 온 족속으로 회복되는 은혜, 이 은혜가 있었고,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에서 곡과 마곡으로 대표되는 이방 민족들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 이후로 사십 장부터는 이제 하나님께서 새로운 예루살렘과 성전에 대한 메시지를 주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모시고 섬기는 성전이 이스라엘에게 매우 중요한 것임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먼저 모이고 또 약속의 터전 예루살렘 땅이 회복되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이 세워지는 것은 이 메시지를 듣는 사람들에게 이스라엘의 온전한 회복이라는 희망을 가지게 합니다. 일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포로로 잡혀온 지 이십오 년째가 되는 해, 예루살렘 도성이 함락된 지 십사 년째가 되는 해 첫째 달, 그달 십 일 바로 그날에 주님의 권능이 나를 사로잡아 나를 이스라엘 땅으로 데리고 가셨다. 이 일 절 말씀에서는 독특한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시점에 대해서 두 가지로 언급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포로로 잡혀온 지 이십오 년째가 되는 해임을 알려주고 있고, 두 번째로는 예루살렘이 함락된 지 십사 년째 되는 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시점을 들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먼저는 첫 번째로 우리가 포로로 잡혀간 그 상황, 두 번째로는 예루살렘이 함락된 나라를 잃어버린 그 상황, 이 두 가지 절망적인 상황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상황 이후에 선포되는 회복의 메시지들은 포로로부터 회복이 되며 잃어버린 나라가 또한 회복되는 온전한 회복을 동시에 꿈꿀 수 있게 해주는 하나의 키와 같은 말씀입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함께 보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 속에서 나를 이스라엘 땅으로 데려다가 아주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셨는데 그 산의 남쪽에는 성읍 비슷한 건축물이 있었다. 그가 나를 그곳으로 데려, 데리고 가셨는데 그곳에는 어떤 사람이 있었다. 그는 놋쇠와 같이 빛나는 모습이었고 그의 손에는 삼으로 꼰 줄과 측량하는 막대기가 있었다. 그는 대문에 서 있었다. 권능에 사로잡혀서 환상 속으로 에스겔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모습은 현실을 초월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스라엘 땅이 실제로는 멸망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땅에 아주 높은 산으로 환상 속에서 옮겨진 에스겔은 그 안에서 산 남쪽에 성읍 비슷한 건축물을 보았고 하나님께서는 그곳으로 에스겔을 데리고 갔습니다. 그곳에서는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놋쇠와 같이 빛났고 삼으로 꼰 줄과 측량하는 막대기, 곧 건축하는 데 필요한 물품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문에 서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사 절 함께 보면, 그때 그 사람이 내게 말하였다. 사람아, 내가 네게 보여주는 모든 것을 네 눈으로 잘 보고 네 귀로 잘 듣고 네 마음에 새겨두어라. 이것을 네게 보여주려고 너를 이곳으로 데려왔다. 내가 보는 모든 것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알려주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살펴보면 이 측량할 수 있는 어떠한 물품들과 잘 보고 이 건축물들에 대해서 잘 알려주라고 하는 것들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또 성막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던 과거 하나님의 어떠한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법례와 또 성막에 대한 어떠한 설명들, 이런 부분들과 잘 연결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설명되는 오 절 상반절 말씀을 통해서 에스겔이 도달한 곳이 곧 성전임을 알게 됩니다. 오늘 사십 장 본문에서는 성전의 바깥들과 안뜰, 그리고 각 뜰에 있는 동문, 남문, 북문들에 대한 설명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 등은 내일 새벽 예배 말씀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계속해서 살펴보면 오전 말씀에서 이제 한 장대가 나옵니다. 이 장대를 가지고 길이를 재는데 우리의 팔꿈치에서부터 이 가운데 손가락까지의 길이, 그래서 재보면은 한 오십오에서 육십 정도, 예, 그렇게 센티미터 정도로 되는데, 어, 이 장대가 이 길이의 여섯 배만큼 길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 장대가 약 삼 점 이 미터 정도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깥들의 벽이 높이와 두께가 한 장대씩, 곧 삼 점 이 미터씩이니까 매우 두껍고 높은 벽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구별되어 있다. 그리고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안전하다, 아주 두꺼운 벽으로 쌓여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가슴이 벅차겠습니까? 이제 동문으로 들어가서 계단을 살펴보니 문간의 길이도 삼 미터였습니다. 이 동문이 얼마나 큰 문인지 에스겔이 정말 깜짝 놀랄 것 같습니다. 말씀을 살펴보면 이 동문의 가로폭이 십삼 미터입니다. 가로가 십삼 미터고 세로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이십육 점 육 미터, 그리고 이 동문의 높이가 약 삼십이 미터로 높이만 십 층 건물에 해당하는 굉장히 큰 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 안에는 방이 여섯 개가 존재했는데 이 문지기들이 그 속에서 거할 수 있는 방이 약 한 평씩 삼 점 이 미터 곱하기 삼 점 이 미터로 한 장대씩인데 한 평이 약 삼 점 삼 제곱미터죠. 그래서 이 약 한 평 정도로 되어 있었다. 이 방들이 여섯 개가 있었고 그 방들과 방들 사이에는 또 벽이 존재했습니다. 굉장히 큰 문이 존재했고 이 문지기에 방이 그 안에 여섯 개가 있었고 각 방마다 또 그 벽들에는 창이 나 있었고 벽 기둥에는 종려나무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정말 웅장한 크기의 문이 동문에 딱 자리 잡고 있었는데 이 문이 동쪽뿐만 아니라 남쪽에도 있었고 북쪽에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바깥쪽에서만 세 개가 있었고 또 안쪽들로 들어가면 그 안쪽들에도 세 개, 총 여섯 개의 이렇게 큰 문이 존재했습니다. 정말 엄청난 규모의 문들이 존재했었고 이 바깥쪽 문 좌우로는 다섯 개씩의 방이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총 삼십 개의 방이 삼면에 있었고 각 면의 구석에는 부엌이 또 따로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서문에 대해서 언급이 없는 이유는 이 서쪽에 있는 벽에는 성소의 끝부분과 붙어 있어서 그쪽으로는 어떠한 출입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후에 에스겔서를 살펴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동문을 통해서 들어와서 이 성소에 충만한 그것을 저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서쪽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고 그 들어온 영광이 이 성소를 충만하게 만드는 것을 저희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규모의 성전, 어, 안, 안뜰의 크기만 해도 가로 세로 오십삼 미터의 굉장히 큰 성전은 가장 아름답고 멋있었다라고 하는 이 솔로몬의 성전, 약 칠십 평 규모의 솔로몬의 성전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크고 웅장한 성전이었습니다. 따라서 에스겔이 본 이 성전은 환상 속에서 본 종말론적인 성전의 모습이다라고 학자들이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성전을 맞이해서 볼 때 얼마나 놀랍고 영광스러웠겠습니까? 마른 뼈가 살아나는 그 충만한 기쁨처럼 이 완전한 회복을 향한 뛰는 가슴이 에스겔을 사로잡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북쪽 중문 현관 어귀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양쪽에 각각 상이 두 개씩 있어서 번제와 속죄와 속건제에 쓸 짐승들을 잡았고 안쪽에 네 개, 바깥쪽에 네 개에서 총 여덟 개의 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번제물을 바칠 때 쓰이는 상과 제물로 바치는 고기를 걸어놓는 손바닥만한 갈고리가 벽에 사방에 있었습니다. 방의 사방에 있었습니다. 남쪽을 향한 방은 성전 일을 맡은 제사장들의 방이었고 북쪽을 향한 방은 제단 일을 맡은 제사장들의 방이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함께하고 계심과 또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들의 예배와 제사를 받으시겠다라는 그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났고 이스라엘 땅이 회복되고 이 엄청난 규모의 성전이 있다라는 것은 처음 말씀했던 것과 같이 완전한 회복을 꿈꾸게 합니다. 사십삼 장에 가면 이 성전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죄를 부끄럽게 여기고 회개하도록 이 성전에 대해서 설명해 주어라. 그리고 자신들의 죄를 부끄럽게 여기고 회개하면 성전의 설계도를 가르쳐 주어라. 그래서 이 성전의 모습을 보여주고 그들이 정말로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죄들을 부끄럽게 여긴다면 이 성전을 건축하고 제대로 만들고 그 규례와 법도를 지킬 수 있도록 자세하게 설명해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후에 말씀하십니다. 결국 이스라엘의 회개와 바른 행실, 이것이 하나님의 샬롬까지 연결되는 그 온전한 회복을 향해 나아가는 키가 됩니다. 이 완성된 성전은 장차 올 성전이며 우리에게 주어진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이 땅에 성전으로 오셨고 그를 믿고 그의 피를 믿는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은 구원을 받은 우리가 우리의 몸이 곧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그렇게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에스겔서의 종말론적인 성전이나 요한계시록의 새 예루살렘을 통해 온전한 회복을 꿈꾸게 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증거자로 또 말씀을 가지고 살아내야 되는 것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시간대를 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일 절에 선포되었던 시간대처럼 포로로 잡혀갔고 예루살렘이 무너진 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지나서 꿈꿀 수 없을 때 완전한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성전을 꿈꾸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꿈꿀 수 없고 우리가 무너진 것 같고 이것이 과연 변할 것인가라는 생각하는 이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분이 하나님이고 우리가 믿고 따라야 될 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살아내야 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라도 우리를 꿈꾸게 하시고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며 우리를 바로 세우시며 하나님의 샬롬 가운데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이 믿음의 도전 앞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하루 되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 꿈꾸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품으로 이끄시며 값없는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함께 묵상해 보게 됩니다. 나라를 세우시고 성전을 완성하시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섭리의 역사가 태초부터 지금까지 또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지속됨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변함없이 신실하시고 변함없이 한결같으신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들을 회개하고 주님 앞에 바로 서서 말씀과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승리하는 주와 복음을 위하여 하루를 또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소망이 없고 어두워 보이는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 당신을 초청하며 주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 이 땅을 받으시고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여 주시고 그 일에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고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은혜의 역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충만한 구원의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